티비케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 현대의학과 건강백세를 담당하고 있는 신경과 전문의 전희택입니다. 오늘은 안과 전문의 김용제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김용제 박사는 서울대학교 의과를 졸업하시고 미국 디트로이트에 있는 Wayne State University에서 의과대학과 안과 전문의 수련을 받은 아주 고명한 안과 의사이십니다. 그러면 김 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김 박사님은 안과 개업을 상당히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엘에이에 개업하러 온 게 육십칠 년도니까요.
천구백육십칠 년도
그렇죠. 그러니까 한 오십, 한 육, 칠 년 됐네요.
한 오십 년 됐군요.
<laughs> 네, 오십 년 넘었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쯤은 교포들이 별로 없으실 때죠.
그렇죠. 그때는 어, 코리안 타운에는 건 저는 없었고, 네, 그저 식당 그때 하나, 저 고려정이라고 저 제퍼슨에 하나 있던 거, 네.
그렇죠. 네. 그 어디에서 개업하셨죠, 그때는?
저는 그때 처음 와서 엔시노에 한 일 년 있다가, 그다음에 Thousand Oaks, 저, 네, 거기서 한 이십여 년 하다가, 그다음에 한국에 나가서 그 아산병원에 예, 창설할 때부터 한 십 년 예, 하고.
네. Thousand Oaks. 네. 그 전에, 제가 알기로는 그 전에 칠십 년 중반에 서울 용산병원이라는 데서 어, 안과 과장님을 한 이, 삼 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때 그거는 군의관으로 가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내가 자원해서, 네, 미군에 입대해서, 네, 미군 어, 육군 중령으로, 에, 한국에 나가고 싶어서 한국에 했던 겁니다.
미군 병원이죠, 그것은. 네.
<laughs> 그래서 용산의 그, 어, 미팔군 육군병원, 거기에 안과 과장으로 이 년, 칠십육 년에서 칠십팔 년까지 가 있다가 돌아와서, 그래서 그때 많은 그 한국의 의학계, 특히 안과계, 어, 어, 아는 사람 알게 됐고, 어, 인연도 갖게 돼가지고, 구십 년도에 다시 나가서 아산병원에서 한 십 년 일을 하다가 한 십사 년 전에 다시 돌아왔죠.
네. 육군병원. 이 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한국을 두 번이나 출장을 가신 거나 다름없네요.
그렇죠. 네. 네. 첫, 첫 번에는 군의관, 군의관.
뭐, 첫 번에 이 년, 삼 년, 그 다음에 아산병원의 안과 과장님으로다가 십 년 근무하시다가 십 년 전에 다시 오셨군요.
네. 그 다음엔 십 년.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그동안에 안과라는 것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죠.
네, 뭐 다른 과들도 많이 변화가 있지만 우리 안과가 특별히 그랬던 것 같아요.
이십, 삼십 년 동안에 특별히 변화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아, 아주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옛날 그 안과였던 것 같고, 예, 예.
옛날이죠. 육십칠 년이면은.
그 후에 아주 그 획기적인 변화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은 완전히 뭐 딴 어, 의학이 된 것처럼 어, 그렇게 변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안과 수술 중에서 그 소위 LASIK surgery, 레이저 surgery라는 거, 네. 그것은 통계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지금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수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 뭐 천백만 케이스를 어, 지난 이십 년 동안에 했다는 그런 뭐 통계도 있고 그런데, 그 LASIK surgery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간단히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그 LASIK surgery가 시작하기 한 이십사, 오 년 전에 시작이 됐거든요.
그렇죠.
예, 제가 마침 그때 어, 한국에 나가 있, 있을 때에서 그래서 그 처음 시작할 때 제가 그 개발하는데 좀 관여가 됐었어요.
네.
그 발명을.
그게 아산병원에 계실 때군요, 그때가.
그렇죠. 네. 그때 처음 어, 그 기계와 방법이 나와가지고 그때는 아직 미국에서 에프디에이에서 그 승인 안 해서 미국 바깥에서 주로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네.
그 저 유럽하고 캐나다, 호주 그리고 우리 한국, 일본도 안 했었어요.
네.
네.
그게 에프디에이가 그것을 허가한 것이 제가 알기로는 팔십구 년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어, 구십 년 지나서입니다.
지나서에, 음,
그래서 미국에서 한 이십 년 됐고, 에, 우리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한, 한 이십오, 육 년, 네, 더 일찍 됐죠.
그렇지, 음. 다른 데서는 더 일찍 하셨군요.
네. 예.
네. 그러니까 LASIK surgery라는 게 결국은 레이저하고 컴퓨터하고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우주 과학 뭐 이런 것들이 다 합쳐갖고, 어, 그 된 수술 방법인데, 그것이 뭐 삼십 분도 안 걸린다면서요?
그렇죠. 네. 음, 레이저를 눈에 쏴서 그 일을 하는 그 자체는 뭐, 어, 몇 초입니다.
아, 네.
예, 몇 초에서 몇십 초. 네. 그러나 수술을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는 뭐, 어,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도 이제 걸리죠. 네. 예.
한쪽 눈에 한 삼십 분은 잡아야 되나요?
예, 뭐, 네, 처음부터까지 다 해서, 네, 그래서, 아, 이제 지금 아까 말씀하시기로 뭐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한 수술이라는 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예, 그러나 이 수술은 아무래도 그, 좀 그 선진국가, 예, 물론 한국 이제 거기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만은 이런 데서 주로 하는 거고, 아직 좀 제삼 국가나 그런 데서는 아직 그건 좀 럭셔리에 돼 있죠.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예, 하여간 이, 이 미국이나 어, 우리 한국이나 이런 그 선진국에 속하는 나라에서는 많이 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건 안경, 많은 사람이 쓰는 안경, 콘택트 렌즈를 안 쓰고 어, 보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네, 병치료보다도 병치료가 아니고 안경을 안 쓰고.
네. 네. 그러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은 보면은 안경 쓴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그죠.
저희 자랄 때만 해도 젊었을 때 근시안들이 많아갖고 이제 안경들을 이렇게 쓰는데, 저만 해도 이 근시가 심해서 안경을 쓰면은 코카콜라 병같이 그냥 둥글둥글 하는 걸 양쪽에 쓰고 다녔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요즘 그런 거 쓰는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컨택 렌즈를 쓰고 있든지 이제 LASIK 수술을 하신 건데 아직도 컨택 렌즈는 많이들 쓰고 계시죠, 그래도?
네. 그렇죠. 아직도 많이 쓰고 아직 안경 쓰는 사람도 많고요. 네.
네, 굉장히 편하니까.
네, 네. 그러나 이제 이 레이식이 어, 좋은 점 많고 아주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러나 역시 수술이기 때문에 또 이 수술이 뭐 아파서 하는 수술이 아니고 하나의 이제 초이스 아닙니까?
네,
네, 안경이나 컨택 렌즈 끼고 보고 사느냐.
그렇죠.
뭐, 네, 편리하게, 네, 네.
편리하게 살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원하는 사람이 있고 원치 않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아직도 뭐 안경 콘택 렌즈 쓰는 사람이 아마 더 많을 겁니다. 네. 그러나 많이 줄었죠.
그러니까 젊고 건강하신 분들이면은 아무래도 LASIK surgery를 선호하시겠군요.
네.
컨택 렌즈보다는.
네, 뭐 다 그렇진 않아요.
네,
네, 에, 그거 안 하겠다는 사람도 있고, 네, 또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받을 수 있고, 네, 그러니까 하나의 그 어, 좋은 초이스가 된 겁니다.
네,
네, 예.
네. 부작용이 혹시 있다고 그러면은 뭐가 되겠으,
뭐 지금은 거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는 없고, 에, 이제 그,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이게 어, 레이저, 어, LASIK 수- 수술이 모든 그 안경 콘택트렌즈 끼는 모든 사람한테 적합한 게 아니라는 거.
네,
예, 그러니까 그 근시의 정도, 어느 정도까지가 좋고, 그리고 또 눈에 다른 에, 이상이 없어야 되고, 이 수술함으로써 이제 피해 좀 나빠질 수 있는 그런 게 없는 그런 눈이어야 되기 때문에 에, 안경이나 콘택트렌즈 끼우신 분들이 이걸 원하면 일단 전문의한테 가서 검사를 해서 이 수술이 적합한가 해서 하고 나서 잘 볼 건가 그런 것을 확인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겠죠. 네,
그러나 그렇게 돼서 받는 분한테는 뭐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어, 잘 보고, 그러니까 안경 콘택트 렌즈 끼고 제일 잘 보는 시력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거 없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러나 이제 무리해서 에, 한다든가 다른 병이 있는 걸 무시하고 모르고 했다든가 했을 때 그에 거기서 따라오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죠.
네, 음,
네. 그러나 지금은 모든 의사님들이 그걸 잘 알아서 어, 하기 때문에 에, 거의 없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술을 하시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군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또 만족도에 이제 조금 문제가 되는 거는 그 수술을 아주 갈망하는 사람, 즉, 아, 난 죽어도 안경을 벗고 싶다, 콘택트렌즈를 벗고 싶다 하는 사람은 아주 그 만족도가 따라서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예, 그러나 조금 좀 회의적인 사람, 또 남이 하니까 이제 뭐 같이 따라서 했다든가, 또, 또 누가 하라 그래서 했다든가 이런 경우에 아, 하고 나서 이제 아, 조금 그 회의적으로 느끼거나 불만족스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거, 에, 이걸 받으시는 분들이 그 제일 우리가 첫 번째 조건으로 따지는 게 눈의 그 안전도 그 다음으로 따지는 게 얼마나 그걸 원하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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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게 제일 그렇죠, 그렇죠.
옳지. 얼마나 갈망하고 있었느냐. 그러니까 특별한 무슨 질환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당뇨병이라든지 음.
네.
특히 인슐린 맞는 당뇨병 환자들이라든지 음. 심장 환자로다가 그 anticoagulant 쓰는 환자들, 그, 어, 블러드 thinner, 어, 그런 약을 쓰는 사람들 뭐 특별히 조심할 건 없죠?
음, 음. 그건 상관없습니다. 네, 이건 우리 각막을 깎아서 각막의 그 두께를 얇게 하고 표면을 약간 예, 볼록한 데서 약간 플랫하는 거기 때문에 피는 한 방울도 거기 관계가 되지 않고요. 뭐 혈액하고 아무 상관없고 또 대상들이 대개 건강한 이십 대에서 사십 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그런 그 다른 신체적인 질환에 별로 큰 관계가 없고, 네.
네.
그래서 눈에서 어, 그 문제가 있는 거, 어, 이 수술에 에, 장애가 될 문제가만 없으면은, 네, 그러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뭐 특별한 장애는 없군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만족도가 그러니까 뭐 한 거의 구십구 퍼센트, 뭐 그럼 거의 백 퍼센트나 다름없는 건데.
아, 네, 아주 높죠. 네, 그렇죠. 네, 예, 예, 예.
어, 그래도 아직도 컨택 렌즈를 쓰는 분들은 편의상 쓰는 겁니까? 그러면 어떻게?
아니, 콘택트렌즈 써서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요, 뭐 두태어, 어, 그, 구태여 돈 들여서 수술까지 할 뭐 필요가 있느냐, 나 뭐 아침에 끼고 밤에 자기 전에 빼면 뭐 하루 종일 잘 보는데, 그런 사람은 그, 에, 그 갈망도가 없죠.
네. 음.
말하자면 낮죠.
네.
네. 그, 그런 사람은 억지로 시킬 필요 없고, 네. 잘 보니까 콘택트렌즈.
그래도 하- 아침에 끼고 저녁에 빼야 되고 귀찮잖아요. 음. 그리고 또 렌즈를 뭐 한 달이고 뭐 두 달이고 한 번에 갈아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그걸 귀찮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렇죠.
사람들이 있죠.
네.
음, 음.
사실 뭐 큰 문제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나서 끼면 그거 뭐 몇 초에 끼는 거고.
어. 눈이 뭐 특히 나쁘지 않은 사람은 일부러 수술까지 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저녁에 자기 전에 빼면. 그렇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어, 수술을 하겠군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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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여튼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사람의 눈을 그렇게 정말 아주 정상으로 만들어준다는 거는.
예. 음, 그렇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어, 안과에서 특기할 만한 그, 어, 이 발전이 있었다면은 어, 이 백내장 수술. 음.
제가 미국에 와서 처음 인턴하고 레지던트하고 그럴 때가 이제 육십칠 년, 육십팔 년인데요.
육십 년 전에, 네. 음.
그때만 해도 백내장 수술하면은 환자들이 병원에서 삼 일씩 입원하고 눈이 퉁퉁 붓고 그냥 핏덩어리가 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요즘은 백내장 수술도 뭐 삼십 분에 한다면요, 한쪽 눈을.
예. 그때 오십 년, 육십 년, 제가 시작할 때가 육십 년도 초반, 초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백내장이라는 건 아시겠지만 이제 눈 안에 렌즈, 수정체가 말하자면 카메라에 렌즈가 있듯이 그게 이제 뿌옇게 흐려지는 거죠.
네. 흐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갈아치는 게 이제 백내장 수, 수, 수술인데, 그래서 그 렌즈를 빼는데 까만 눈동자와 흰자의 그 접경을 한 육, 칠, 팔 밀리미터 째가지고 렌즈를 드러내서 그다음에 새 렌즈를 집어넣고 꾸맸다 말이죠. 네, 그 전체 그래.
이제 그게 요즘 하는 수술이죠.
그, 아니죠. 네. 그게 옛날에 이제 하던 수술인데, 아, 얘는 옛날엔 제가 처음 시-, 시작할 때만 해도 렌즈만 뺐지 새 렌즈를 집어넣지는 않았어요.
옛날에도, 음,
그냥 렌즈를 빼고 꾸매고 그다음에 안경으로 아주 두꺼운 안경으로 이제 겨우 이제 다, 다시 시력을 찾았단 말이죠.
맞았어요. 네.
예, 그러다가 첫 번 변화가 육십 년도 말기에서 칠십 년도 초기에 그렇게 잔뜩 째가지고, 잔뜩이래 한 육, 칠 밀리미터 째는 건데, 그러진 않고 한 이, 삼 밀리미터만 째가지고 거기다가 에, 이 뭘 집어넣어서 에, 우리가 그 과일이나 그 야채를 쉽게 먹으려면은 믹서에 넣어가지고 갈으면은 그 액체가 돼, 돼, 돼가지고 빨대를 넣어서 쭉 빨아 마시면 쉬-, 쉽죠.
네. 네, 네, 네.
꼭 그와 마찬가지로 그 빨대 같은 거, 물론 일, 이 미터 되는 그 아주 가는 빨대 그걸 눈 안에 집어넣어서 렌즈에다가 박아가지고 그 일 초에 한 일, 이만 번 진동을 시킵니다.
어,
그럼 그 수정체 렌즈가 녹아서 액체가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 본래의 눈 안에 있는 그, 그 렌즈를, 우리가 타고난 육체적인 렌즈를, 그러니까 갈아서 그 즙을 만드는 거군요.
눈 안에 백내장으로 변한 렌즈를, 그렇죠, 네. 음. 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어, 어, 유화하죠. 그러니까 액체로 만들어서 그걸 빨아내죠.
어, 주스를 만들어서 그걸 석션해서 낸다 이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렌즈가 깨끗이 다 빨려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수술을 크게 할 필요가 없군요.
그럼, 그렇죠. 한 이, 삼 밀리미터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렌즈를 안경으로 하지 않고 인공 렌즈를, 네, 지금 없어진 자연 렌즈하고 도수를 맞게 해가지고 인공 렌즈 플라스틱인데,
네. 옳지. 더 좋게 만들 거 아니에요. 렌즈 더, 뭐, 우리가, 이, 이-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렌즈보, 자연 렌즈보다도 더 좋은
네, 변하지 않고 아주 좋죠. 네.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일 점 공짜리 그런 렌즈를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예, 네. 근데 그 렌즈인데 그것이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접어서 똘똘 접어서 그 이, 삼 밀리미터 지금 렌즈를 빨아낸 그 안으로 집어넣어서 렌즈 있던 자리에 갖다 딱 넣어서 펴.
네.
펴면 거의 딱 펴져서 렌즈가 그렇죠.
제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 과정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끝납니다. 예, 그죠.
그것도 십 분에서 십 분, 이십 분에 끝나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빨아내고 새 렌즈 집어넣는 거예요.
네.
네.
이게 플라스틱입니까?
네, 플라스틱입니다.
크리스탈입니까?
네, 네, 플라스틱입니다.
크리스탈입니까?
네, 그렇죠.
플라스틱이군요.
네. 그래야 접을 수 있죠. 네, 예. 그리고 그 이, 삼 밀리미터 그 짠 자리는 꾸밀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저절, 너무 작아서 음. 저절로 이제, 어, 봉합이, 자연적으로 봉합이 됩니다. 네. 그러면 수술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전에 렌즈를 드러내고 꾸매고 그랬던 것보다 지금 시간이 뭐 반, 삼분의 일 정도 듣고, 어, 아주 간단하게 이제 된 게, 그렇죠.
뭐 고생도 안 하시고 합병증도 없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에, 렌즈가 눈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렌즈가 또 어떻게 되, 됩니까? 그게 백내장이 됩니까? 근데 절대 그 플라스틱은 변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겠죠.
우리 사람의 자연 렌즈는 변해서 백내장이 됐지만 이 플라스틱 렌즈는 이제 변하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끼는 그 플라스틱 렌즈에도 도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리 계, 계산을 해서 이, 이 사람 눈이 뭔데 잘 보게 하려면 어느 도수, 가까운 데 잘.
해서 사람마다 도수가 다 다르게 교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렇게. 네, 네. 그걸 다 컴퓨터로 계산을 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구수술을 하고 나서는 자기 일생에 이렇게 잘 보인 적이 없고, 음. 그리고 세상에 이렇게 밝고 맑은 줄을 몰랐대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백내장으로다가 한 삼사십 년 산 사람들이니까 어, 다시 그냥 십 대로 젊어졌다 그러고 좋아서 막 자동차 운전 밤에도 하고 다니더라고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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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나 그거는 이제 아주 극단적인 예고, 요즘은 뭐 백내장이 조금 생겨도 좀 흐리기 시작해도 이제 하기 때문에, 예, 그런 그, 아, 어, 굉장히 너무 좋아졌다는 그런 반응보담도, 네, 좀 흐리다가 이제 다시 잘 본다 하는 정도죠.
네. 네. 음. 네.
네, 예, 그래서,
그렇지만 옛날같이 수술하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 옛날에 렌즈도 안 넣었다면서요.
아, 누워있고 그런 거죠. 네. 수술,
그냥 빼기만 했지.
그렇죠. 네. 그게 이제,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생긴 발달이 렌즈를 그렇게 녹여서 빨아내는 그 수술이 됐고, 그 다음에 한 이십 년 지나서 그 렌즈를 안에다 심는 그 기술이 이제 에, 개발이 돼서 지금 그게 combine 돼 가지고 그 둘을 한꺼번에 에, 한 자리에서 그걸 다 해버리는 수술이 지금 아, 아주 그냥 그 루틴이 돼버려가지고, 예.
옳지. 네. 네.
지금은 이 수술은 웬만한 나라에서는 지금 다 똑같이 합니다.
어.
뭐 한국 뭐 여기도 똑같이 똑같은 기계로 그 안에 들어가는 렌즈 똑같은 거 다 쓰고요.
네.
뭐 웬만한 지금 제삼 국가도 뭐 중국이나 인도에서도 다 하고요. 그러니까 뭐 아프리카나 뭐 이북 같은 데서는 아직 그렇게 못 하겠지만 이제는 그게 스탠다드가 돼서, 네.
네.
그 역사는 뭐 다 그 아까 그 빨아내는 그 수술 한 사십 년, 예, 렌즈를 안에 십 년간 한 이십 년 역사가 됐지만 지금은 아주 완전히 스탠다드가 돼서 어, 어디 가나 그렇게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근대적인 현대적인 수술 방법을 미국에서 고생해서 이렇게 발명해 놓으면 그 다음에 퍼지는 거는 그냥 시간 문제군요.
그렇죠. 지금 세상 뭐 인터넷 세상에서 누- 누가 뭐 하나 알아내면 금방 온 세상이 다 알죠.
네. 컴퓨터로 다 카피하고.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이런 수술을 누가 어디서 어디서 가면 더 잘한다. 어느 병원이 좋다.
음. 네.
뭐 누가 뭐 어떻게 하면 더 좋더라. 그건 사실은 좀 맞지 않는 얘기고요. 어디 가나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기계로 하는데 그 백내장 수술 받으신 분들이 이제 그 가끔 문, 묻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안에 집어넣는 렌즈, 아까 말씀하신 그 렌즈를 요즘은 먼데도 가까운데도 다 볼 수 있는 렌즈가 나왔다 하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문의를 하시는데, 네.
네네.
그 렌즈는 도수가 하나죠.
네.
모든 렌즈, 렌즈는. 네.
네.
그러나 우리 안경에는 이제 멀리 가깝게 보기 위해서 위에 멀리 보고 밑에 예, 가까이 보는 bifocal이 있지 않습니까?
Bifocal.
근데 눈 안에 집어넣는 렌즈는 아직은 그렇게 못 만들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그래서 그 렌즈 어, 이 도수에 따라서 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먼 데가 잘 보이면은 가까운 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돋보기 껴야 돼요.
그렇죠. 네.
반대로 가까운 데 잘 보게 하면 먼데 흐려서 음. 안경을 껴야 되는데 양쪽을 다 잘 보게 음. 하는 그런 렌즈가 이제 최근에 좀 개발이 됐어요. 네.
어, 그, 그게 어떻게 조정이 됩니까?
그래서 그, 네, 그러니까 그 눈 안에 들어가는 렌즈 표면을 이렇게 계단처럼 표면을 이렇게 갈라가지고, 네, 그렇죠.
렌즈 안에 자체에
렌즈의 표면을, 네, 네. 그래서 그 층층마다 도수가 좀 다르다 이겁니다.
옳지. 네.
그래서 그 층의 한 반쯤은 먼데 초점이 맞고 반쯤은 가까운 데 초점이 맞는다 이거예요.
네. 어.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초점 렌즈라고 이제 그러는데, 네. 아, multifocal 아이오엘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게 들어가면은 먼데도 초점이 맞고 이것도 초점이 맞으니까 돋보기 쓸 필요가 없다 이거죠. 네, 맞습니다.
일종의 progressive 안경이군요.
네. 그래서 아, 척 듣기에는 너무나 좋죠.
네.
그러니까 보통 렌즈 말고 그거를 원하, 하고 싶은 게 이제 당연한데, 근데 거기에 단점이 있죠.
네.
왜냐하면, 네, 렌즈, 우리가 자연 렌즈건 안경 렌즈건 보통, 어, 그 눈에 넣는 렌즈건 뭐, 렌즈가 모든 것을 다 초점을 맞춰서 깨끗이 보는데, 이 렌즈는 그 렌즈에 들어오는 광선의 반만 쓰거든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반은 멀리 보고 반은 가까운 데 본다.
네.
그러니까 그 선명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완전하지는 못하겠죠, 아무래도.
그죠? 그러니까 예, 옛날 우리 좋던 눈이 아니라 이겁니다. 그래서 그거 역시 나는 조금 흐려도 에, 안경 전혀 안 끼고 돋보기 안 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권장할 만하고, 좀 아주 까다롭던 뭐지만 옛날처럼 잘 볼 것을 기대하는 사람은 그거 하고 나서 그냥 어 뭔데야 가끔 다 잘 보고 잘 보고 돋보기 필요 없대더라.
네.
그래서 그것만 믿고 했다가는 그 다음에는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전 같지 않은데 해가지고 불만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에, 꽤 많아요.
네.
어, 그래서 이 안경을 우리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권하진 않고 사람에 따라서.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문제가 또 그 렌즈는 보통 보험이나 이런 데서 커버가 안 됩니다. 렌즈 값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네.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듣고 백내장을 어, 수술을 받으실 분들이 이 문제를 좀 아셔가지고 담당 의사 선생님한테 반드시 그걸 그런 상황을 자세히 물어서 예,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냐.
네. 네.
장점은 안경 하나도 안 낀다는 거, 그러나 단점은 뭐냐 이걸 알고 또 값 문제도 알고 그리고 현명하게 결정하는 게 좋은, 좋은 겁니다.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우선은 그 보통 거리나 원거리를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안경을 쓰시고 음. 가까운 데는 신문 보시고 그러는 건 역시 돋보기를 쓰시는 그런 방향을 채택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아직도 안전하고, 네, 예, 아, 그렇습니다.
네. 근데 몇 년 더 있으면은 더 완전한 또 인공 렌즈가 생기겠군요.
그렇죠. 네. 네, 항상 지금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으니까 그런 렌즈가 언젠가는 생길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김 박사님, 요즘 환자를 보실 때 환자들이 가장 궁금하게 여기고 많이 물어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예, 요즘에 그 여러 광고, 어, 모두에서, 어, 에, 눈을 밝게 해준다.
네. 네.
아, 잘 보게 한다. 눈을 건강하게 한다.
네.
눈을 보호한다. 이런 광고가 무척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 약들이 많이 나와서 그걸 사 먹는 사람도 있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듣고 물어보는 사람.
그러니까 비타민 같이 먹어라 이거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아, 선생님 이렇게 눈이 맑아진다는데 그거 정말 맞습니까? 지금 먹어야 됩니까?
네.
하고 묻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또 안약도 있습니까?
네. 네. 근데 그게 그 안약이 아니고 그 먹는 건데요.
눈 좋아지는?
약이 아니고 영양 보충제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시작이 됐냐 하면 한 십 년 전에 지금 그 많은 눈 질환 중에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어, 급속히 늘어나는 병에 황반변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이엠디, Age-Related Macular Degeneration이라는 육십, 칠십 넘은 사람들의 이제 중심 시력을 망치는 그런 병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그 병의 치료 방법이 별로 없어가지고 연구하다가 그 눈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영양 그 요소 중에서 몇 가지를 많이 담은, 어, 그 영양제를 수천 명한테 에, 장기간 먹게 해서 그 효과를 한번 연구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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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그 좋은 의과대학이 아주 여럿이서 공동으로 연구해서 연구해본 결과 그렇게 그 영양분을 많이 먹인 사람들이 그 병이 있는 사람들이요.
네.
네, 그 어, 황반 변성이 있는 사람들이 망막에, 그렇죠.
네. 그건 일종의 망막의 변화가 오는 거 아닙니까?
망막의 중심.
네.
그러니까 우리가 글을 보고 사람 보고 하는 그 부분이 망치는 건데, 맞습니다.
그 초점이죠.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죠.
그게 망치려져 있는 병인데 그 약을 먹이니까 그 병의 진전이, 그 병에 걸리면은 시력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근데 그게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좀 플랫해지더라.
그렇죠. 유, 네, 유지가 돼요?
낫는 건 아니고 그 변화, 나빠지는 속도가 느려지고 좀 보호가 되더라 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이건 그때만 해도 치료가 없으니까 이것만 해도 좋다 해서 어, 그런 발표가 나니까 제약회사에서 그 약을 만들어서 그 황반 변성 있는 사람한테 이제 쓰도록 나온 거죠. 우리 안과에서는 그 사람한테 쓰겠다 하는데 제약회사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죠.
네. 네.
그 약을 이제 판매하면서 눈에 좋다 아, 하고만 이렇게 나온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보통 사람 들으면 아, 내 눈에 좋은가 보다.
네.
병이 있건 없건 간에.
네.
그러니까 이제 대량으로 팔리기 시작하면서 그다음에 여러 회사에서도 똑같은 약을 이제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그러다가 한 이 년 전에 하도 그 약이 많이 나가면서 환자들이 혼동하고 그래서 우리 안과 학계에서 그걸 다시 리서치를 했어요. 그 똑같은 걸 재확인을 한 거 해봤는데 재확인한 결과 그때 오리지널 때보다도 별로 효과가 없다.
네.
아, 그저 그 병이 있는 사람에 한해서만 조금 진전이 늘어진다 하는 정도밖에 증명이 안 됐는데 광고로는 계속 어, 그렇게 눈이 눈에 좋다고만 나오는데 그걸 넘어서서 눈을 맑게 한다, 눈을 보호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반 대중은 그것이 좋은 줄 알고 이제 대량으로 이제 복용을 한다 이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그걸 복용해서 해로울 건 없지만은 그러나 뭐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네, 맑아진다 그런 건 아니고 이 병이 있는 사람한테만 좀 도움이 된다 하는 건데 그렇게 아시고 어, 음, 드셔도 되지만 그거 갖고 병을 방치하니까 나 의사한테 안 간다, 병원에 안 간다 하는 거는 조금 에, 무리다 하는 말씀입니다.
별로 도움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시면, 그러시면 안 되겠군요.
그렇죠. 네. <laughs>
김 박사님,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우리 김 박사님 안과 전문의를 모시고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세한 것은 주치의와 상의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